먼저 가죽 원단을 조금 넉넉하게 잘라서 준비합니다. 가죽 케이스의 덮개로 사용되는 4개의 날개 부분과 바닥 부분을 그려 넣은 도안을 준비해주세요. 준비된 도안을 가죽 위에 올리고 펜으로 재단선을 그려준 후 잘라줍니다. 옆면의 날개와 아랫부분의 날개를 접어 수납이 가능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겹쳐지는 부분에 가죽 본드를 붙여 고정시켜줍니다. 본드가 마르면 커버 날개 위쪽에 핀 배지와 탄성 있는 끈을 매듭지어 고정시켜줍니다. 선글라스나 펜을 넣은 후 몸통 부분을 끈으로 감아돌려 고정시켜주면 튼튼하고 멋스러운 가죽 케이스가 완성됩니다. 먼저 가죽 옷의 원단을 직사각형 모양으로 잘라 준비해줍니다. 원단 윗부분을 1.5cm 정도 남겨주고 tassel은 0.5mm 간격으로 재단선을 그려놓고 가위로 잘라줍니다. 윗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키링의 고리 부분을 위쪽에 고정시키고 tassel 부분과 함께 돌돌 말아 붙여주세요. 끝부분은 본드로 확실하게 고정해 마무리해주고 다른 컬러의 짜투리 원단으로 띠를 두르듯 장식해주면 멋스러운 가죽 키링이 완성됩니다.
가죽 벨트를 활용해서 시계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시계 테두리에 본드를 칠해주세요. 가죽 벨트를 시계에 붙여준 후 이때 손잡이 부분은 남겨줍니다. 벨트가 완전히 붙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시계가 완성됩니다.